세계 최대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CATL이 중국 장시성의 주요 리튬 광산 생산을 최소 3개월간 중단했습니다. 채굴 허가 갱신에 실패하면서 발생한 조치인데 글로벌 리튬 시장에서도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중국 CATL이 전 세계 리튬 생산량의 약 3%를 차지하는 장시성 광산의 가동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현지 시간 9일 채굴 허가가 만료됐지만 연장 협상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CATL은 중국 정부와 갱신 협의를 이어가고 있지만 수개월간 이어질 수 있는 생산 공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인근 이춘시에 위치한 제휴 제련소에도 이미 생산 중단 사실이 통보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번 조치는 중국 중앙정부가 핵심 광물 규제와 과잉 생산 억제 정책을 강화하는 흐름 속에서 나왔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앞서 장시성 당국은 광산 운영자들에게 매장량 검증 보고서 제출을 요구했고 8개 리튬 광산에서 허가 문제를 적발해 재검토에 들어간 바가 있습니다. 리튬 시장은 이미 가격 변동성이 극심한 상황입니다. 지난달 탄산 리튬 선물 가격은 톤당 8만 위안을 돌파하며 고점을 찍었지만 투기 억제 조치로 하락했다가 최근 다시 반등해 7만 5천 위안 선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2년 넘게 공급 과잉에 시달린 리튬 산업에서 이번 생산 중단이 공급 조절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CATL의 생산 차질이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과 글로벌 리튬 가격에 미칠 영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